우리 액티바이즈를 우리가 산소 주스라, 산소 주스라고 부르고, 또 하나는 혈행 개선, 혈행 개선, 혈행 개선을 하고요. 또 하나는 세 번째는요, 뭐죠? 체온을 올리죠. 체온을 일 도 올리죠. 제가 어저께도 누구 만나가지고 이 액티바이즈를 한 잔을 타드렸더니 옷을 벗고 난리가 나셨더라고요. 땀을 막 뻘뻘뻘뻘 흘리시더라고요. 여자분이 육십 대 정도 되셨는데. 그래서 체온을 일시적으로 그냥 올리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드시면 체온이 올라갑니다. 보통 현재인, 현대인들은 저체온이죠. 저체온증이고요. 그 다음에 현대인들이 갖고 있는 모든 질병은 저체온증으로 생기는 질병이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액티바이즈가 하는 역할 세 가지만 이해하시면 돼요. 산소를 공급한다. 이 산소는 이 통 속에 산소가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적혈구 있잖아요. 적혈구. 적혈구 속에 헤모글로빈 안에 산소 분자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액티바이즈를 먹으면 우리 혈중에 산소, 산소 포화도를 십 퍼센트 이상 끌어올리죠. 그래서 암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, 어, 이제 고압 산소 치료를 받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코로나로 이제 입원하신 분들 산소 치료를 받죠. 왜 그래요? 세포가 숨을 쉬어야 된다. 세포가. 그래서 이 산소 주스라고 불리, 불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. 적혈구의 수를 늘려줍니다. 그래서 산소, 우리 산소 마시려고 막 산에 들어가고 막 하잖아요. 그죠? 이 산소라, 이 산소 부족으로 생기는 질병, 그래서 산소 부족이, 산소 부족으로 생기는 질병의 대표적으로 암이 있죠.
네.
암. 산소 부족으로 생기는 질병이 대표적인 게 암인데, 이거를 밝혀내신 분이요, 독일의 바르부르크 박사님이 암의 발생 원인은 산소 부족이다. 이거를 규명을 해서 노벨 의학상을 받았어요. 제가 한 얘기가 아니라. 그래서 산소 부족으로 생기는 질병을 봤더니 암, 뇌졸중, 급성 심근경색, 당뇨, 고혈압, 아토피, 녹내장, 백내장 뭐 이런 것들, 그런 것들이 다 산소 부족으로 생기는 질병이더라. 그걸 밝혀내서 노벨상을 받았으니 믿으셔야 되겠죠.
네.
네, 그 다음에 혈행 개선. 특히 여기에 들어있는 비타민 B의 육, 구, 십이 같은 경우에는요, 호모시스테인이라는 물질을 없애주죠. 호모시스테인 같은 경우가 그냥 쉽게 얘기하면 단백질 찌꺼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단백질 찌꺼기는요, 우리 혈액, 이 혈관 있죠. 이 혈관, 혈관을 계속 상처를 내요. 단백질 찌꺼기, 분해되지 못한 단백질 찌꺼기는. 근데 얘가 자꾸 자꾸 상처를 내면 콜레스테롤이 얘 상처를 자꾸 덮어주고 치유하려고 붙어요. 자꾸 이렇게 붙다 보면 어떻게 되죠? 예, 예, 혈관을 막는 거죠. 그래서 먼저, 먼저 선행되어야 될 것이 뭐냐면은요, 호모시스테인. 그죠? 그거를 없애주는 게 바로 비타민 비 육, 구, 십이다. 이게 액티바이즈 속에 들어있다. 많이 드셔야 되겠죠. 어떤 분들은 이게 우리 액티바이즈에 보면 이제 그 얘기하잖아요.
네.
이거 하루에 용량이 세 스푼 먹으라고 하는데, 어, 그래서 절대 이거 그 요만한 스푼 가지고 한 스푼 넣어가지고 물 이백오십 밀리리터 아주 그냥 착실하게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, 에, 내 몸이 안 좋을수록 굉장히 많이 먹어야 된다.
음,
그리고요, 피엠의 제품이 당뇨 환자들 같은 경우에 메가요법 하셔야 돼요. 당뇨, 고혈압, 고지혈 있는 분들은요, 메가요법이 뭐예요? 두 배 이상으로 드셔야 됩니다. 드셔야 되겠죠? 제 얘기 들어보니까 많이 드셔야 돼요. 그리고 이게 우리가 먹는 이 피엠의 전 제품이 식품이잖아요. 그러니까 천연에서 온 식품이잖아요. 시금치 열 단 먹는다고 죽어요? <laughs> 그죠? 예, 여기에 비트 들어있다. 비트.
네.
예, 비트 많이 먹는다고 안 죽죠. 이게 만약에 약이라고 생각하면 이 용량을 지키지 않았다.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네, 죽죠. 예, 그래서 요거는 용법 용량을 생각하지 말고 용법 용량을 생각하기 전에 내 몸 상태를 먼저 체크해봐라. 그래서 내 몸 상태가 좋지 않으면 많이 드셔야 된다. 특히 당뇨 환자. 예, 피 끈적끈적하신 분, 이런 분들은 삼 종 주스를 아, 파워 칵테일도 한 포 갖고 안 돼요. 이거를 아침에 한 포, 저녁에 한 포. 예, 리스토레이트는 무조건 두 포 이상. 그리고 액티바이즈도 제 생각에는 일주일에 한 통씩 액티바이즈를 먹어주는 게 좋지 않을까. 제 경험상 많이 드신 분들은 굉장히 빠르게 좋아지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요 체온을 일 도 올려준다. 체온 일 도 올라가면 면역력이 다섯 배가 증가한다. 그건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요 삼 종 주스.